안녕하세요. 패닉현상입니다. 어, 오늘 Ready or Not 또 서른두 번째 어, 격주 브리핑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번역하고 또 간단한 이제 제 의견 이제 같이 이제 이야기하면서 살펴볼게요. 일동 주목해 주세요. 서른두 번째 격주 브리핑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재 개발 중인 Ready or Not 세계관에 생기를 불어넣고 그 세계관의 디테일한 부분들, 즉 스토리텔링 관점에서 개발되고 있는 부분들을 살펴볼 것입니다. 로스 수에뇨스는 온갖 부정으로 축적된 도시입니다. 가난과 노숙자들이 거리에 넘쳐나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높게 치솟은 범죄율, 그리고 이런 암울한 현재를 개선시킬 정부의 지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혀 없는 도시 말이죠. 절망스러운 이 도시의 아우라를 여러 in-game 디자인을 통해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각설하고 직접 로스 수에뇨스의 일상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정적이고 정지된 삭막한 공간, 포유 주유소가 로스 수에뇨스의 괴한들에게 점령되었습니다. 시 관계자들은 환경 미화에 종사하는 인부들의 임금 인상을 계속해서 거부 중이고 이는 사십 주 동안 계속되는 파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쓰레기들이 거리에 넘쳐나고 그 오물에서 나는 고약한 냄새들이 거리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빠질 것도 없을 것 같지만 강도들은 주유소 안에서 이미 인질극을 벌이고 있습니다. 무장한 일부 시민들이 초기에 이들을 제압하려고 시도했지만 영웅이 되는 것은 항상 영화처럼 되진 않는 법이죠. 사람들이 범죄자가 되는 과정이 로스 수에뇨스에선 그닥 놀랍지도 않습니다. 여러모로 마탱이가 간 디방코 시큐리티의 일투에서의 보안 유지와 현금 수송의 임무들은 제대로 수행이 될 리가 없죠. 그 어느 누구도 에이티엠에 현금을 채워놓지 않습니다. 로스 수에뇨스를 쭉 살펴보면 여러분들은 각종 in-game 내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 도시의 배경 지식, 그리고 이러한 막장 상황으로 치닫기까지에 대한 어떤 그런 이것들을 극복하기 위한 어떤 노력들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라디오가 됐건 티비가 됐건 신문 혹은 각종 출판물이 되었건, 하지만 허공 속의 메아리, 대답이 없습니다. 이런 느낌적인 느낌들이 Ready or Not이 지향하는 세계관이며 여러분들은 게임이 계속 개발됨에 따라 좀 더 많은 것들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했, 하면서 포유 주유소 그 맵을 제가 그 미니데브에서 봤을 때, 디스코드에서 봤을 때 좀 약간 맵을 바꾸고 있다 그랬어요. 바꾼다는 게 제가 봤을 때 그 레벨 디자인을 막 뜯어 고친다는 느낌보다는 그 맵의 어떤 그 외형적인 모습들이 있죠. 이제 environment라 하는데 보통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더 이제 develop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보면 이게 주유소 겉에 이제 외부인 것 같은데 이제 뭐 이렇게 써놨어요. 미화원들이 거리를 깨끗이 유지하는 걸 멈춘 상태. 굳이 왜 해야지?
<laughs> 그리고 두 번째가 여기서 spawn하죠. 우리 spawn에서 요렇게 걸어오죠. 주유소까지. 아닌가? 여기 그 레스토랑 뒤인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레스토랑 뒤네. 레스토랑 뒤네. 후문 쪽이죠. 후문 쪽. 후문 쪽. 후문 쪽이고. 끝없는 쓰레기들의 향연. 어느 누구도 치우려 하지 않는 상황. 이라고 mention을 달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주유소 내부죠. 이제 이분한테 하는 소리 같아요. 그는 알았어야 한다. 행운이 그에게 없었다는 걸. 특히 도시에서는 말이죠. 라고 했고, 여기 버려지는 권총을 확대해서 보니까 아, 가장 최악의 타이밍에 발생한 탄피 송출 불량. 죽었나봐요, 이것 때문에. 결정적 한타를 못 매기고. 그 다음에 밖에 그, 이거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정문 쪽에 이제 주유소 옆에 들어가겠죠. 주유소 옆이나 아니면 그 편의점 딱 들어가자마자, 주유소 딱 들어가자마자 약간 편의점처럼 돼 있잖아. 이제 그쪽에 있는 에이티엠기 같은데, 요걸 주목해야 돼. Out of funds. 돈이 없어, 요 안에. 그래서 우린 심지어 우리가 갖고 있는 돈을 인출할 수도 없는 상황. 씨발, 뭐 어쩌라는 거지? 라고 썼고요. 특히 이 에이티엠기에 이런 뭐 낙서들이 많아요. 이런 것들이 생기나 본데 돈구녕도 막아놓고 이젠 단지 우리를 조롱하는 기계일 뿐 이라고 써있어요. 그 요게 이제 요 도시의 세계관에 관련한 요런 책자 같은 것들이 맵 곳곳에 이제 배치가 된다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요런 것들을 수집을 하면 싱글 플레이나 뭐 그런 데에서 수집을 하면 따로 읽어볼 수 있게 아카이브가 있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더 훨씬 세계관에 대해서 좀 더 빠져들 수 있겠고, 어, 굳이 보면 이거 로스 수에뇨스 Today. 예전엔 주옥 같은 역사는 예전엔 주옥 같은 역사를 죄송합니다, 오타예요. 갖고 있던 도시, 이젠 짓밟힌 도시가 돼버린 곳, 로스 수에뇨스. Rat King, The Rat King이라 써있죠. 자, 풍요 속에 점차 잦아드는 고통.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 그러니까 경제는 엄청 발전했잖아. 우리 저 전 세계적으로 한 팔십 년대부터 해서 이제 미국 기준으로 해서 엄청 발전을 했는데, 그때 발전함으로써 부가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필연찮게 있죠. 이제 뭐 쓰레기 문제 이런 것들. 이거를 이제 고통이라 표현을 한 것 같아요. 풍요가 이제 팔십 년대부터 오는 어떤 경제적 호황 그 분위기를 말하는 것 같고, 그다음에 전염병과 같이 창궐하는 쥐떼들, 이제 쥐떼들이 막 있다고. 아마 뭐 오브젝트로도 뭐 쥐들 돌아다니고 그러지 않을까? 쓰레기 있는데 그럴 것 같고요. 그다음에 국경에서 벌어지고 있는 갈등. 멕시칸이죠. 멕시코, 멕시코하고 미국. 그 트럼프 때 되게 트럼프 대통령 때 엄청 절정에 다다랐었죠. 이제 이 문제가 이제 누가 이걸 해결할 것인가. 그러니까 요거 세 개를 다 보여주면 로스수에뇨스도 한때 뭐 제대로 된 도시였다. 하지만 뭐 각종 뭐 시대적 배경으로 인한 어떤 그런 부정적인 요소들이 점차 증가를 하고, 뭐 아마 수에뇨스가 약간 수에뇨스란 이름에서 보다시피 멕시코 국경 쪽에 있는 도시 같아요. 샌디에고나 막 이런 데처럼 뉴멕시코 막 이런 데. 맞나? 뉴멕시코도 야 저기 멕시코 국경이냐? 샌디에고밖에 모르는데 나. <laughs> 그쪽 남쪽 남쪽 도시 맞냐? 아니면 반박시 이제 니들 말이 맞고요. 저희 틀릴 수 있어요. 세계사를 공부 안 했기 때문에 이제 변명을 해봤습니다. 틀렸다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요렇게 끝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런 세계관도 좋은데, 좋은데 지금 얘네도 분명히 알 거란 말이죠. 왜냐하면 그 디스코드도 있고 이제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엄청 반박을 하고 있단 말이야. 지금 유월에 패치된다 해서 이제 이전 격주 브리핑에서 이제 이빨 그렇게 다 존나 털어놓고, 아까 이전 격주 브리핑이랑 이제 그 격주 브리핑 나오기 사이에 일주일 전인가요? 일주일 됐나? 한 사 일 됐나? 그 트레일러까지 이제 인게임 트레일러까지 얘네가 공개를 하면서 이제 유월 패치에 대한 기대감을 계속 고조를 시키고 있는데, 지금 이거에 대해서 심지어 내가 제가 본 건 아니지만 유월 초에 서포터즈 기준으로는 이제 패치를 한다 들었어요. 대규모 패치가 있다 들었는데 지금 그런 얘기는 하나도 없고, 지금 이런 시대적 배경에 관한 이제 뭐 좋아 이런 거 좋은데 디벨롭 하는 과정 이제 보여주고 이런 거 좋긴 한데, 최소한 지금 패치를 안 했으면 한마디라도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게 아닌가 우리들한테. 어? 그래야 사람들이 납득을 하지. 어차피 소규모 개발사고 이런 거 다 안다고. 우리들도 다 아는데 그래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 사람들이 진짜 내가 봤을 때 나를 포함해서지만 화가 났다기보다는 이 게임에 애정이 있으니까, 그리고 재밌는 걸 아니까 그 사람들이 계속 그렇게 화를 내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이제 이거에 대해서 빨리 보이드는 지금 답변을 내놓든지 주말 중이라도 지금 패치를 내놓든지 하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요. 이거를 솔직히 지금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도 제가 정기적으로 하던 거니까 지금 만들었지 조금 이게 좀 낯뜨겁긴 해요. 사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 좋은 소식을 갖고 왔어야 했는데 지금 저에게 노출된 거는 요 정도 정보밖에 없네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또 듣는 정보나 아니면 트레일러들이 뭔가 공개가 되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또 번역을 하고 제 자체적으로 또 여러분들께 또 유튜브에서 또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패닉현상이었고, 어, 좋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Ready or Not 관련한 정보 항상 빠르게 접해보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